사도 신경하심으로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천존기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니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7장입니다. 267장 찬양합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산 이곳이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약속의 땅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과 비교하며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오직 순종으로 기업의 지경을 넓혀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기업을 주신 뜻을 잊지 않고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저희들 유익이 아닌 공동체를 위해 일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사순절 이제 아버지 미래를 또 바라보고 또 대림절을 맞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다시 한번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탄생일에 저희들이 예수님을 꼭 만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변화되고 내 생각이 변화되고 나의 모든 죄악들이 깨끗하게 씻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을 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전세계 평화를 더하시고 이 대림절 기간에 평화로우신 예수님을 그들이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전쟁은 끝이고 평화의 기쁜 소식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파주온누리교회 놀라운 아버지 부흥을 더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할 때마다 열매와 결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특별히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이여, 성령 역사가 전도 현장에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날로 날로 늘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시며 특별히 환우분들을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차량 구입을 우리가 또 이제 진행했사오니 하나님 모든 과정 또 부족한 모든 재정을 채우시고 하나님 넉넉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형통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19장 24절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밧과 마할리와 베델과 랍산과
알람말렉과 아맙과 마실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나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볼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더라.
또 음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과 삼슬 라마에서부터 아다미뎁과 얍느엘을 지나 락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더라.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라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롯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아론과 빅다엘과 호렘과 벳아난과 벳세베스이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에르세메스라.
사알랍빈과 아할론과 이들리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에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홉과 브네브락과 마드마람과
메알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후에 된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이나 싸운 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곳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다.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정하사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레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에 땅 나눈 일을 마쳤더라.
이에 땅 나눈 일을 마쳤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아셀 지파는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22개 성읍과 그 마을들을, 납달리 지파는 19개 성읍과 그 마을들을 받았습니다. 단지파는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성읍을 받고 또 레셈을 차지해 단이라고 불렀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에게 딤낫세레를 기업으로 주니 이스라엘 자손의 땅 분배가 끝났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4절, 24절에서 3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이것은 레셈 성읍에서 르아야 경계선에 이루어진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하볼과 아셀과 아할란 엘롯과 람과 기슬이라. 그 경계의 서쪽은 칼을 만난 사알랍빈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하건에 이르며 스불론을 나누어 북쪽으로 입다 열골쪽에 이르니 에드겟과 브니엘에 이르고 바울 왼쪽으로 나아가서 엘론과 론과 딤나와 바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러 돌아서 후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을 따라 끝에 이르고 또 움마와 아벡과 르힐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다.
24절은 다섯째 제비가 아셀 지파에게 돌아갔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절에 30절은 아셀 지파가 받은 광범위한 경계와 성읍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아셀 지파는 이스라엘의 북서쪽 지중해 해안을 따라 길게 뻗어있는 기름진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이 지역은 무역로와 연결되어 있으며 매우 비옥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셀 지파는 해안가의 중요한 도시들인 두로, 시돈 등에 거주하던 가나안 원주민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거주하는 한계를 보이기도 했다는 것이죠. 31절은 이 모든 성읍과 부락이 아셀 지파의 기업이었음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아셀 기업은 풍요 속의 영적 도전을 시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셀에게 물질적인 축복과 전략적인 위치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안일함 때문에 사명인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는 것을 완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신 비옥한 재능이 있고 또 시간이 있습니다. 또 재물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풍요로움이 영적 나태함으로 이어져 하나님 주신 사명인 죄와 세상적인 악을 제거하는 것을 소홀히 하게 만든다면 그 축복은 도리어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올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풍요를 누리면서도 영적 싸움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2절과 39절 읽습니다. 시작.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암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바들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헷들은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깃과 긴네롯과.
39절까지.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깃과 긴네롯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달과 호렘과 벤아랏과 벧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다.
여섯째 제비가 납달리 지파에게 돌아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절에서 기록된 납달리 기업은 갈릴리 호수 주변의 아름답고 전략적인 북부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지역은 갈릴리 바다와 상부 요단 계곡을 포함하고 있으며 헐몬산과 가깝습니다. 납달리 경계는 아셀과 스불론 그리고 요단강에게까지 이르는 광범위한 지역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납달리의 성읍 중 하나인 게데스는 후에 도피성으로 지정되기도 했다는 것이죠. 납달리의 기업은 역동적 변화와 영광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이죠. 납달리 지역은 지역적으로 이방 민족과 접경하며 지정학적 위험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구원의 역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9장 1, 2절에서 보면 선지자 이사야는 이 지역이 흑암에 앉은 백성에게 큰 빛을 비추리라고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공생애 사역의 대부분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때로는 불안정하고 위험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을 들어 사용하시면 가장 어두운 곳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역동적인 사명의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환경이 아닌 그 환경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0절에서 48절까지 보겠습니다.
일곱 줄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시알라본과 아얄론과 이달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다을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람몬과 메일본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동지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릅셈 단이라 하였더라.
48절까지.
단 자손의 지파가 그의 땅을 가졌대로 받은 기업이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과 같더라.
40절은 일곱 번째로 마지막 제비가 단 지파에게 돌아갔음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41절에서 46절에 나열된 성읍들은 그들의 기업이 주로 에브라임과 유다지파 사이에 있는 해안 평야와 세펠라인 구릉지대 지역에 위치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지역은 블레셋 족속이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단지파는 기업을 얻는 데 가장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47절은 단지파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올라가서 레셈을 쳐서 빼앗아 칼날로 치고 그곳을 차지하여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 이름을 따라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단지파는 기업으로 받은 땅이 비좁고 원주민의 압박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 변두리 지역인 레셈으로 이주하여 그곳을 단이라 부르고 정착했다는 것입니다. 단지파의 기업은 믿음의 용기와 세상과의 타협 사이의 갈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의 땅이 비록 어려울지라도 믿음으로 싸워 정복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단지파는 블레셋과의 싸움 대신 더 쉽고 먼 북쪽으로 이주하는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자리를 포기하고 편안함을 찾아 스스로의 힘으로 새로운 터전을 마련하려는 유혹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힘든 싸움이 우리의 몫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약속의 경계 안에서 버티고 정복해 나가는 영적인 끈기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9절에서 51절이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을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유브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여호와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이 나눈 일을 마쳤다.
49절은 모든 지파의 기업 분배가 끝난 후에 특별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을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죠. 모든 백성이 기업을 받은 후에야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비로소 자신을 위한 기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50절은 여호수아가 받은 땅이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레였으며 그가 구하는 대로 성읍을 받았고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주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몫을 가장 마지막으로 미루었습니다. 이는 그의 섬김의 리더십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행동은 무력을 극복한 신앙이 아니면 불가능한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51절은 이 모든 기업 분배 과정이 여호수아와 엘르아살 그리고 12지파의 족장들 앞에서 실로의 회막문에서 이루어졌음을 선포하며 마침내 땅 나누는 일을 끝냈음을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 임재 아래서 공식적이고 합법적으로 완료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기업 분배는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는 자신의 이익을 공동체의 필요보다 앞세우지 아니하고 가장 먼저 백성들을 만족시킨 후에야 자신의 몫을 찾았다는 것이죠. 그의 구하는 대로 받은 기업은 특권이 아니라 희생적인 섬김에 대한 하나님과 공동체의 어떤 인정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지도자보다 혹은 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나보다 남을 먼저 섬기고 희생하는 여호수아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항존직이라고 하는 말은 부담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먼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내가 먼저 무엇을 얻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앞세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교회의 직분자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죠. 항존직은 권리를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책임을 다하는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적 보상은 먼저 섬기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가장 나중에 받은 기업이야말로 가장 값진 기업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권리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고 타인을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평화 또 풍요를 누릴 때에 자칫 영적 싸움을 게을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놀라운 윤택함과 풍요를 누림에도 불구하고 영적 싸움에 게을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환경이 아닌 그 환경을 다스리시고 환경을 초월하시는 분임을 믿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조건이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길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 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안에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막히고 또 불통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으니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영적인 인내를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지도자, 특별히 교회에서 항존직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또 타인의 것을 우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보상을 받는 그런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채찍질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